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할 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하나님의 말씀은 어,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에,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에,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coughs> 죄송합니다. 제목을 예수께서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따르라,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이튿날 <clears throat> 어, 게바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사 어, 다니시다가 빌립을 만났습니다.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사람 벳새다 사람이었어요. 주님이 직접 부르신 제자가 바로 빌립입니다. 빌립은 헬라식 이름이라고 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랬습니다. 나다나엘은 바돌로매라고도 하고 어, 돌로메의 아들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바돌로매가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바로 바돌로매라고 하는 사실. 바돌로매를 찾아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 메시아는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렇게 예수님을 증거하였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을 만나 가라사대 나를 따르라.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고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공적인 생활을 시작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기를 시작했습니다. 아, 빌립을 만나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부르시고, 아, 빌립을 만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바르게 누릴 수 있는 귀중한 자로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정들이, 우리 가정이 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주신 축복과 은혜를 누리고 증거할 수 있는 귀한 가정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여지는 가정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같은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